왜 쫓아오는 거예요? 왜 쫓아와요?
찍지 마세요.
지금 여기까지 쫓아오는 거 월권이에요.
알았어요. 찍지 마시고 가시라고. 저도 돌려서 갈 거예요. 가시라고.
왜 쫓아오셨어요?
아, 쫓아온 거 아니에요. 가세요. 아니, 가시라고요.
아, 그 왜 쫓아오냐고요?
찍지 마세요. 저도 갈 거니까.
왜 쫓아오시냐고요?
가시라고. 그러니까.
그 왜 쫓아오시냐고요?
가세요.
왜 쫓아오셨어요? 어디 소속이세요? 어디 소속이냐고요? 용산 07. 이 미친 거 아니야?
진행하세요. 갈게.
왜 쫓아오시냐고요?
찍지 마시고 가세요. 가시라고.
왜 쫓아오셨어요?
아, 쫓아온 거 아니에요. 가세요.
왜 쫓아오는 거예요? 왜 쫓아와요?
찍지 마세요.
지금 여기까지 쫓아오는 월권이에요.
알았어요. 찍지 마시고 가시라고. 저도 돌려서 갈 거예요. 가시라고.
왜 쫓아오셨어요?
아, 쫓아온 거 아니에요. 가세요. 아니, 가시라고요.
아, 그 왜 쫓아오냐고요?
찍지 마세요. 저도 갈 거니까.
왜 쫓아오시냐고요?
가시라고. 그러니까.
그 왜 쫓아오시냐고요?
가세요.
왜 쫓아오셨어요?
아니, 가시라고.
어디 소속이세요? 어디 소속이냐고요? 용산 07. 이 미친 거 아니야?
진행하세요. 갈게.
왜 쫓아오시냐고요?
자, 찍지 마시고 가세요.